에어컨 틀어놓지 괜찮아.
아버지와 함께 자두 포장하러 갔던 어머니가 먼저 왔습니다. 평생 농사일에 혹사시킨 몸이 이젠 고장이 나버렸지만 그래도 뭘 하든 일하는 손을 멈추진 않습니다.
여 어디서 요?
아, 힘들어.
많이 힘들지. 밥하기 싫어 막 못 견디고 많이 힘들지.
제가 조금씩 놔드릴게요.
예.
그래도 딸들이 있어 어머니가 한결 편해지긴 했습니다.
술진이 김천아가 있다네.
지금 아니요, 지금 대한테 가야지.
아, 모르겠다. 많이 드셔.
어쩔 수 없지. 많이 많이 드세요.
그 큰 걱정했는데 막.
응, 건조굼벵이 넣은 거야.
아, 굼벵이 다 넣었어?
건조굼벵이 넣었어.
어디?
여기 건조굼벵이 많이 넣었으니까 많이 드셔.
맛있다 많이 먹을게.
근데 이 아버지는 왜 하나?
알겠습니다.
우리 집에는 항상 이래. 어른이 없어. 평생 그래.
아빠가 뭐 올리고 가는데 못 자겠어.
80년을 살았네.
어떤지나 밥 차려놔놓고 내 혼자 잘 때도 있어. 다 해주라 하면 그걸 다 뭐해 답답했어. 뭘 쓸어도 쓸어야 되고 해야 된다 하니 불러마요. 옆에 뭐 앉았어.
아버님 기다리시는데 이게 뭡니까?
아니, 안 갖고 와.
깨네. 종이는
날이 완전히 어두워져서야 일손을 멈추고 돌아온 아버지.
면적이 넓어서.
어?
아빠!
그렇게나 들러 갔는데도 안 오시고 아이고 참.
나는 뭐.
이거 아빠 다 드시나?
잘 드셔. 아빠 이거 얼마나 좋아하는데.
아버님 패션이 죽여줍니다.
아빠 이거 엄청 좋아해. 일이 그렇게 재밌어.
일이 재미있는 게 아니라, 그, 시원할 때 하려고 그렇지, 뭐.
어. 아니, 큼큼하게 보이냐고.
아, 보이길래.
아 열악한데. 아유 양녀 때만 오들 오침갑이라. 이래 흘러내가지고 귀까지 건지면 한장 안 넘겨고 막 건져려 안 건져려 봐요.
아빠. 풀베는 풀베는데 런닝 입고 했어?
이거 하더라.
야 난방 있는 거 걔가 다 물어뜯었어. <laughs> 그러다 벗어났는데 걔가
아버님 요 알통이
이거 아니 뭐 근육이.
요 알통이 쏘쏘.
햇빛에 그을린 튼튼한 팔뚝이 그동안 살아온 아버지의 시간, 일한 만큼 돌려받는 농부의 삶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
이 고장이 났어. 서손가락하고 저거 된다 하면 전화 왔는데 자두 미진이 붙이고 하면서 미진이가 선물한다고 한 박스 돌렸겠어. 두 박스 줬거든. 그래 좀 있어.
맛있어요 아버님.
응?
맛있어요.
맛있어. 굼벵이에서 맛있어.
요 굼벵이였습니다. 굼벵이. <laughs>
그래갖고 그래 그 했는데
건조 굼벵이 넣었어, 아빠. 맛, 그 냄새 안 나잖아.
내 이모부가
냄새 안 나요?
어.
그 이제 현민이 하나 붙여주래. 그래 어제 붙여 고령 사는 사람인데 그 자두를 그
힘들게 일하는 아버지가 걱정스럽기도 하지만 미화 씨는 아버지 같은 농부가 되고 싶습니다.